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동희, 전무후무한 4할, 30홈런, 100타점의 역사적 도전. 4할 타율 회복, 꿈의 기록에 한 발 더. 이제 정규 시즌 종료까지 10경기밖에 남지 않았다. 과연 이대호 후계자는 꿈의 대기록을 작성할 수 있을까? 국군체육부대, 상무, 소속인 한동희, 26, 가 어느덧 4할대 타율을 회복하면서 퓨처스 괴물 타자의 위용을 떨치고 있다. 한동희의 최근 행보는 그야말로 극적이다. 지난달 10일 LG와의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4타수 무안타라는 충격적인 침묵을 기록하며 시즌 타율이 399로 떨어졌을 때 많은 관계자들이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4할 타율이라는 대기록이 단 1푼 차이로 물거품이 될 뻔한 아슬아슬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한동희는 곧바로 반격에 나섰다. 11일 한화전에서 1타수 1안타로 시즌 타율을 401로 끌어올리며 다시 한번 4할의 벽을 넘어선 것이다. 이후 12일 고양, 키움 퓨처스팀 과의 경기에서는 4타수 2안타 2타점으로 멀티히트를 가동하며 현재 시즌 타율 402까지 상승시켰다. 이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압박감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과 집중력을 보여준 것이기 때문이다. 역사에 남을 희귀한 기록들의 집합체. 아무리 퓨처스리그라고 하더라도 4할대 타율을 기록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통계가 이를 명확히 증명한다. 지금껏 KBO 퓨처스리그에서 규정 타석을 채운 4할 타자는 1999년 정현택과 이동우, 2006년 이영수, 2008년 이병규, 2011년 김정혁, 2015년 김태진, 2017년 홍창기 등 단 7명뿐이었다. 26년간의 퓨처스리그 역사에서 7명만이 달성한 기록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평균적으로 3, 4년에 1명꼴로만 나오는 극희귀한 성취인 셈이다. 특히 올해는 한동희와 더불어 같은 상무 소속인 류현인이 타율 411을 기록하고 있어 한 해에 4할 타자 2명을 배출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이는 퓨처스리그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 될 것이다. 단순한 4할을 넘어선 완전체의 모습. 무엇보다 한동희의 행보가 놀라운 것은 단순히 높은 타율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미 30개에 육박하는 홈런 아치를 그렸고 타점은 110개에 도달했다는 사실이 그의 특별함을 증명한다.
올 시즌 한동희는 퓨처스리그에서 94경기에 나와 타율 402, 출루율 480, 장타율 688, OPS 1.268이라는 경이적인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 세부 스탯을 살펴보면 더욱 놀랍다. 148안타, 27홈런, 110타점이라는 공격 스탯도 인상적이지만 볼넷 52개를 고르는 동안 삼진은 44차례밖에 당하지 않았다는 점이 그의 뛰어난 선구안과 기술적 완성도를 보여준다. 볼넷 대 삼진 비율이 1.18, 1이라는 것은 프로 수준에서도 상급에 속하는 지표다. 이는 단순히 파워만 좋은 타자가 아니라 괴물 타자 그 자체임을 증명하는 수치다. 전무후무한 트리플 크라운의 가능성. 현재까지 아무도 퓨처스리그에서 4할 타율, 30홈런, 100타점을 동시에 기록한 선수가 없었다. 이 세 가지 기록은 각각 다른 차원의 어려움을 갖고 있다. 4할 타율은 지속적인 집중력과 기술적 완성도를, 30홈런은 강력한 파워를, 100타점은 클러치 상황에서의 승부력을 요구한다. 일반적으로 타율이 높은 선수는 홈런이 적고 홈런이 많은 선수는 타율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한동희는 이런 통념을 깨뜨리고 있다. 사실 세 가지 기록 중 한 가지라도 기록하기 쉽지 않은데 한동희는 이미 100타점을 돌파했고 4할 타율을 회복했으며 30홈런도 가시권에 들어온 상태다. 남은 10경기에서 3홈런만 더 치면 역사적인 기록을 완성하게 된다. 롯데에서의 부침과 기대의 무게. 마침내 거포 유망주가 자신의 기량을 만개하는 것일까? 한동희의 프로 커리어를 돌아보면 현재의 폭발적인 성과가 더욱 의미 깊게 다가온다. 2018년 1차 지명으로 롯데에 입단했던 그는 초기에는 적응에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2020년 전환점을 맞았다. 홈런 17개를 때리면서 주전 3루수로 자리매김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롯데 팬들에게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거포 유망주의 등장을 알리는 신호탄이었기 때문이다. 2021년에도 홈런 17개를 터뜨리며 일정한 파워를 보여줬다. 2022년에는 또 다른 면모를 드러냈다. 홈런 개수는 14개로 다소 줄었으나 생애 첫 3할대 타율 307을 기록하며 타격 부문 11위에 랭크되는 기염을 토했다. 이는 단순한 파워 히터에서 벗어나 기술적으로도 완성도 높은 타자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였다. 당시 많은 전문가들이 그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했다. 이대호의 후계자라는 무거운 짐.
마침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가 2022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선언하면서 한동희에 대한 기대감은 하늘을 찔렀다. 이대호가 직접 후계자로 한동희를 점찍으면서 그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극에 달했다. 이대호라는 이름이 갖는 상징성을 고려하면 이는 단순한 격려를 넘어서는 무거운 책임감을 의미했다. 한동희는 많은 팬들의 뜨거운 기대 속에 2023 시즌을 맞았다. 하지만 야구는 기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었다. 결과는 참혹했다. 타율 223, 5홈런, 32타점이라는 처참한 성적으로 무너지고 말았다. 전년도 307 타율에서 223으로 급락한 것은 8푼이나 되는 엄청난 하락폭이었다. 설상가상으로 지난해에는 더욱 암울한 성적을 기록했다. 타율 257의 홈런은 한 개도 치지 못하고 타점 3개만 남긴 채 시즌 도중군 입대를 해야 했다. 당시 롯데 팬들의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그토록 기대했던 이대호 후계자가 연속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일부에서는 그에 대한 회의론까지 제기되었다. 상무에서 피어난 제2의 전성기. 한동희 역시 롯데의 아픈 손가락으로 통하는 유망주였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군 생활이 그에게는 재기의 발판이 되었다. 많은 선수들이 상무를 다녀오고 야구 인생이 180도 달라지는 경우가 있다. 군 생활을 통해 정신적으로 성숙해지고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은 환경에서 자신의 기량을 재정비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한동희의 경우가 바로 그랬다. 상무에 입대한 후 그는 마치 다른 선수가 된 것처럼 변화했다. 프로 1군에서의 부담감에서 벗어나 순수하게 야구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그에게는 최적의 조건이었던 것 같다. 실제로 현재의 퓨처스리그 성적을 보면 그의 잠재력이 결코 사라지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다. 2군 무대의 완전 평정과 미래 전망. 현재 한동희는 2군 무대를 완벽하게 평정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타율 402, 27홈런, 110타점이라는 수치는 단순히 좋은 수준을 넘어서 압도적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적절하다. 특히 OPS 1.268이라는 수치는 상당한 수준의 1군 선수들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지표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런 성과가 한두 달의 반짝 활약이 아니라 시즌 내내 지속되고 있다는 점이다. 94경기라는 충분한 샘플 사이즈에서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그 신뢰성이 높다. 이는 우연이나 행운이 아닌 실력의 발현으로 봐야 할 것이다. 한동희는 오는 12월 제대를 앞두고 있다.
약 3개월 후면 다시 롯데 유니폼을 입고 1군 무대에 복귀하게 된다. 그때까지 현재의 좋은 컨디션과 기량을 유지할 수 있다면 롯데에게는 정말 큰 선물이 될 것이다. 롯데의 간절함과 한동희의 사명. 과연 한동희가 거포의 목마른 롯데의 단비를 내릴 수 있을까? 롯데는 이대호 은퇴 이후 뚜렷한 장타력을 가진 선수를 찾지 못해 고전하고 있다. 팀의 공격력 부족은 매년 반복되는 고민거리였고 팬들 역시 강력한 클린업 히터의 등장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만약 한동희가 현재 상무에서 보여주고 있는 기량의 70, 80%만 1군에서 발휘할 수 있다면 롯데에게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4할 타율은 1군에서 달성하기 어렵더라도 3할 타율과 25홈런 정도의 성과만 거둬도 팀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남은 10경기에서 한동희가 어떤 마무리를 보여줄지 모든 야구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역사적인 4할, 30홈런, 100타점 달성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과 함께 이대호 후계자로서의 진정한 부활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 결과는 곧 나올 예정이다.